안녕하세요. 동대문 채움입니다. 어, 오늘도 날이 정말 덥네요. 이젠 덥다라는 표현이 맞게끔. 그래서 옷이 점점 얇아지고 옷들은 정말 여름 느낌 나는 옷들이 지금 이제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근데 이제 이런 느낌은 지금 당장 이제 날이 더워지면 입을 수 있는 느낌. 이게 바바리인데 얘는 여름에 비 오고 이런 날 입어도 되게 만든, 완전 들리시죠? 이게 프라다 원단의 얇은 혹겹이에요, 이게. 그래서 이렇게 롱 느낌의 바바리도 이런 베이지 느낌 이렇게 하나 걸치시면은 느낌 분위기 짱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이걸 준비해 봤는데, 팔 여기 어깨선이 나그랑 느낌이라서 입었을 때 그냥 편한 느낌의 옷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요거를 크신 분이, 키 크신 분이 입었는데 너무 멋있었어요, 이게. 근데 요게 지금 사이즈가 이런 건 프리 사이즈긴 하죠. 그래갖고 육육칠칠 기본 사이즈인데 팔십팔 입으셔도 이거는 충분히 맞는 사이즈라고 보시면 돼요. 이런 느낌의 여기 베이지하고 어 약간은 검정 색깔이 나와요. 근데 검정은 좀 탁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이거 베이지만 이렇게 데리고 와봤어요. 어떠세요? 기본 스타일이면서 원단이 정말 좋고 안에도 이렇게 보이시죠? 요 안감, 요 라인 처리도 이렇게 고급지게 해놨어요. 요거는 옷이 그야말로 싼 옷이 아니에요. 얘도 목선 뒤에도 이렇게 딱 느낌 있게 이렇게 딱 이 단으로 만들어 놨고 이렇게 돼 있고 스타일이. 그리고 이게 얇아서 한여름에 비 오고 이런 날 입으셔도 될 것 같을 정도의 두께감이라서 제가 이걸 준비해 봤습니다. 어, 그리고 안에 요 티 그냥 귀여운 티예요. 귀여운 티인데 이건 반팔 티인데 흰색하고 검정 나오는 티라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 바지 굉장히 분위기 있죠. 색감이 요런 청록색이라고 우리가 보통 얘기하잖아요. 요 청록색 저런 색깔 바지가 잘 안 나오더라고요. 근데 요 바지를 색감이 너무 예뻐서 이걸 했더니 고객님들이 요거 몇 분이 주문하셨어요. 저도 참 예쁜 것 같아요. 근데 색깔이 지금 청록색하고 이렇게 아이보리하고, 요 위에 건 화이트고 요건 아이보리 느낌 틀리죠? 이렇게 지금 두 컬러가 준비가 돼 있고 포켓이 이렇게 크게 돼 있어서 굉장히 멋스러운 디자인이에요. 여기는 통짜예요. 여기만 이렇게 해놨지. 디자인이 이렇게 조각을 넣는데 굉장히 좀 특이하게 놓죠. 그리고 뒤에가 포켓이 하나만 이렇게 있고 여기도 이렇게 선, 이쪽은 이렇게 선. 그러니까 디자인이 굉장히 좀 특이한 바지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통이 이렇게 넓어요. 작은 통을 원하시면 크다 그러실 수 있고, 요거는 통이 적당히 넓으면서 밑에까지도 통이 적당히 넓은 디자인이라서 입었을 때 좀 멋스럽더라고요. 제가 걸쳐보니까 저는 이렇게 큰 통을 좋아해서 그런지 저는 딱 좋았어요. 어쨌든 간에. 근데 사이즈가 얘는 지금 한여름까지 입어도 돼. 이런 건 이제 초여름, 뭐 삼복에는 무조건 덥고 뭘 걸쳐도 덥잖아요. 그때는 그때 말고 이제 요거는 초여름까지 입어도 되는 얇은 요 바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옷 스타일도 지금 겹으로 된 것도 있어요. 저희 겹으로 된 거인데 요거는 지금 혹겹, 통이 이렇게 적당히 넓고 밑에가 이렇게 요 느낌 바지는 요런 스타일이 있고, 그 다음에 제가 지금 통이 약간 겹이 있다 그랬잖아요. 요것도 우리 고객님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바지 중에 하나인데, 예, 얘도 이제는 입기 딱 이제 앞으로 입기 괜찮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얘는 너무 혹겹이라서 썰렁할 수는 있어요. 얘는 이렇게 안에 이렇게 돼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요것도 초록하고 핑크. 근데 입었을 때 핏이 아주 예쁜 바지라고 제가 설명했던 그 바지. 포켓이 이렇게 입체로 두 개가 있어서 어제 우리 고객님 입어봤는데 마르셨는데 어우 예쁘네요 하시더라고. 그래서 가져가셨어요. 요것도요. 네, 요런 느낌. 요게 지금 요 바지가 지금 요 청록색하고 요거하고 아이보리 두 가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이즈는 이 바지도 칠칠 팔팔까지 맞는 바지입니다. 얘도 어, 요렇게 봄봄해요. 어떻게 너무 봄봄스럽고, 요거 요게 핑크하고 초록이 있다 그랬죠? 핑크도 있고 초록이 있고 이렇게 라운드로 돼 있고, 단추가 이렇게 다 단추 하나하나에도 이렇게 자, 자수가 나져 있고, 가운데 하나 포인트를 줬고, 단추 구멍에도 다 민자인데 요 가운데 하나 포인트를 이렇게 줬고, 요게 포켓이 입체로 이렇게 나와 있다고 제가 설명해 드렸어요. 이렇게 입체로 나와 있어서 굉장히 특이하고, 원단이 정말 너무너무 좋은 원단이에요. 이건 원단이 여기다 이렇게 느낌 있게 어떠세요? 이런 느낌. 뒤에는 이렇게 샤링이 하나 들어있어서 입었을 때 편하고, 요런 사이즈도 사실 칠칠 반까지 입었을 때 편해요. 이런 옷은 타이트하면 안 이쁘더라고요. 이런 왜 면, 마, 마나 린넨 같은 경우는 왜 타이트하면 불편하고 안 이쁜 거 아시죠? 그래서 할랑하게 입었을 때 이쁜 옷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요 안에 티가 꽃다발이에요. 근데 요게 신상이 들어왔는데 제가 너무 예뻐서 저기다 입혔어요. 요 티예요. 요거는 그냥 이렇게 청바지, 뭐 저희 청바지 같은 거 보통 많잖아요. 청바지, 면바지 이런 데나 아무 데나 걸쳐도 그냥 예쁠 것 같아서 이런 바지, 이런 바지 있으시면 이렇게 그냥 툭툭 걸쳐도 예쁜 느낌, 그쵸? 예쁘죠? 이렇게 입으셔도 예쁜 요 티인데 여기 신상이 새로 나왔어요. 근데 저희가 이제 꽃티가 있었잖아요. 이제 꽃티 다음에 나온 게 얘, 요게 이렇게 나와서 핑크 바지도 이렇게 입으셔도 예쁘고, 그쵸? 이런 느낌으로. 이게 컬러가 네 가지가 나와 있는데 다 너무 잘 나왔어요. 그래서 이렇게 색감이 다 예뻐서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먹색, 요거는 노란색, 노란색. 요게 이제 겨자색이죠. 근데 이걸 우린 노랑이라고 보통 그냥 표현해요. 그 다음에 흰색, 그 다음에 이렇게 소라. 소라도 이쁘죠? 소라가 이게 소라에 핑크 꽃이라서 예쁜 것 같아. 그쵸? 여기 청바지 같은 거 입어도 예쁠 것 같아. 그리고 요 바지도, 요 바지가 제가 약간 스판기가 있어서 입었을 때 굉장히 편한 바지라고 해, 설명했던 그 바지인데, 컬러가 요 라일락색 보라하고 아이보리하고 두 컬러입니다. 근데 요게 텐션이 장난 아니라 그랬죠? 쭉쭉쭉 이래요. 그래서 입었을 때 굉장히 편한 바지라고 보시면 되고, 일자 핏이라서 이게 좀 와이드한 통 싫어하시면은 얘 입으시면 딱이고, 사이즈는 얘도 칠칠 반까지, 육육, 칠칠, 칠칠 반까지 맞는 옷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 체크 원피스 제가 보여드렸었죠? 근데 오늘은 여기 체크 원피스다 제가 요 조끼를 이렇게 입혀봤어요. 어떠세요? 저희 이 조끼 사이즈에 상관없이 입는 조끼 중에 하나가 얘예요. 요게 린넨이 팔십 퍼센트고 면이 이십 퍼센트 섞였다는 그 원단인데 요런 거야말로 여름까지 입어도 되게 생겼어요. 얘도 얘도 마찬가지지만 얘도 마찬가지로 기본 이렇게 스타일이 뒤에가 이렇게 돼 있어요. 요거는 조끼 자체가. 그래서 이게 굉장히 큰데 마르신 분은 그냥 헐렁하게 오버핏으로 입고 저같이 큰 사람은 그냥 맞게 입는다고 생각하면 되는 조끼 중에 하나가 이 아이더라고요. 안에 이렇게 탁 고급지게 이렇게 안감을 넣어서 이 입었을 때 느낌이 여기가 이렇게 나오겠죠. 그래서 안감이 들어있어서 밑에 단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꼬불꼬불한 느낌이 나오게 이렇게 만든 이 조끼고, 그 다음에 안에 요 체크 원피스 여성 여성스럽다 그랬죠? 아, 정말 여성스러운 것 같아요. 이런 조끼는. 이 조끼도 그렇고 지금 요 체크 원피스도 그렇고 아주 여성스러운 느낌의 원피스, 그죠? 근데 요 원피스는 사이, 조끼는 사이즈가 좀 크신 분 입으셔도 되는데 이 체크 원피스는 사이즈가 육육칠칠까지 밖에 안 됩니다. 제가 원래 치마를 그닥 좋아하진 않는데 이 치마를 계속 누는 이유가 치마가 굉장히 편하고 시원한 거 아시죠? 그래서 치마를 많이 제가 보여드리는 건데 요것도 지금 요런 느낌, 뒤에도 이렇게 이쁘게, 그리고 이게 청이 워싱이 돼 있어서 굉장히 부드러워요. 부드럽고 이렇게 이렇게 요 밑에 샤링이 있어서 예쁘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이렇게 샤링이, 그리고 사이즈가 요것도 큼지막해서 좋고 뒤에도 이렇게 나와 있고 봐도 크죠. 사이즈가 이렇게 큼지막해요. 그리고 빨간 땡땡이를 넣어서 약간 귀여운 핏도 나오고, 요 느낌은 이렇게 포켓이 밖으로 이렇게 나와 있어서 좀 귀여워요. 특이하고 사이즈도 큼지막하니 아주 좋고 이 청이 워싱이 잘 돼 있어 갖고 아주 입었을 때 괜찮은 것 같아요. 비침감은 당연히 전혀 없고요. 사이즈가 팔십팔까지도 맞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얘도 점퍼 스커트인데 원피스로 나온 건데 요 아이는 주름이 여기 중간부터 내려갔고 뒤에가 이렇게 돼 있고, 얘는 커 보이는데 제가 안 크다 그랬죠? 육육칠칠까지 밖에 안 돼요. 얘는 그냥 기본 스타일 같은 이 청 원피스라도 얘는 사이즈가 작고 이 아이는 사이즈가 생각보다 크다고 제가 한 번 더 요거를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요거 이렇게 보시면은 그쵸? 주름선이 얘는 요만큼 와 있잖아요. 얘는 이 밑에 내려와 있어요. 그래서 디자인이 약간 요렇게 다른 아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보이시죠? 그 색깔이 여기 좀 더 진하고 얇게는 얘가 조금 더 얄팍해요. 여기 약간 좀 두꺼운데 요것도 워싱을 잘 빼서 괜찮고, 저 아이는 저 아이대로 그냥 느낌 있는 스타일이고 얘는 칠십칠까지 밖에 안 되는 원피스라고 제가 한 번 더 강조를 하겠습니다. 디테일을 이렇게 멋스럽게 해놨어요. 얘도 폭이 엄청 넓어서 입었을 때 멋스러워요. 이런 건 여성스럽고 생각보다 옷이 이런 거는 그래서 아주 멋쟁이 이쁜 여성스러운 스타일의 원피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백옥같이 하얀 원피스. 요거는 자수가 이렇게 나져 있죠, 그렇죠? 여기에 자수가 나져 있고, 요 소매 끝에 이렇게 자수가 있고, 여기 카라 끝에 이렇게 자수가 나져 있고, 치마가 이렇게 이게 폭이 얘도 굉장히 넓어요. 근데 이것도 제가 지금 허전한 것 같아서 어부바를 여기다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 디피를. 근데 예를 들어서 어부바나 아니면은 다른 거 그냥 스카프 같은 거 하나 해도 너무 이게 화이트 느낌이라서 좀 그렇다면 이런 식으로 하나 하셔도 괜찮지 않을까 싶어서 제가 이렇게 입었고요. 디, 디자인은 기본 민자 기본 스타일이고, 그래서 하나 뭐가 있으면 이쁘죠. 요것도 근데 우리 고객님들 많이 좋아하셨어요. 요것도 그래서 몇 개 주문이 나갔는데, 이제 앞으로 입기는 아주 깔끔한 거 좋아하시는 분은 딱이지 않을까 싶고, 사이즈는 칠십칠 반까지 맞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육육칠칠이 제일 예쁜 사이즈예요, 저 아이도. 요거는 개나리색 바지 어떠세요? 완전 개나리색이죠? 요게 청 자켓 남방이라고 얘기해야 될까, 자켓이라고 얘기해야 될까, 그런 느낌인데, 얘가 이렇게 짧게 나오면서 이렇게 보이시죠? A라인이에요. 그래서 약간 귀여운 느낌이 나오는 이런 청 자켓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기장도 짧고 팔도 이렇게 짧아요, 얘는. 그래서 만약에 긴 티 입고서 그냥 살짝 나오는 느낌으로 입어도 괜찮아요. 뒤에가 밑으로 이만큼 내려와 있어서 좀 더 캐, 보통 청 이런 남방선이 위에 있잖아요. 근데 이거 밑으로 내려와 있어서 약간 더 캐주얼해 보이고 느낌도 뒷모습도 이래요. 심플하면서도 멋스럽지 않을까 싶고, 그래서 제가 여기다가 이렇게 베어티, 저희 요거 아시죠? 요 베어티 요거다 이렇게 디피를 해봤어요. 요 느낌으로 이렇게 입으시면 시원해 보이죠, 굉장히. 요 베어티도 흰색하고 제가 핑크, 어두운 핑크 있다고 말씀드렸고, 이 바지가 신상이 들어온 거라서 제가 이걸 보여드리는 건데, 요 바지가 지금 저 노란색이잖아요. 오늘 내가 저도 노란색을 입었네. 요 이제 개나리 색깔이라서 봄 느낌이 확 나서 너무 예뻐요. 저 노란색하고 핑크하고 이게 봄 바지로 신상이 나왔어요. 어떠세요? 괜찮죠? 너무 예쁘죠? 뒤에도 예뻐요. 얘는 뒤에도 이렇게 주머니 포켓이 이렇게 딱 있으면서 디자인. 그리고 요게 요거는 지금 다 이제 딱 이런 아이들은 초여름까지 입어도 돼요. 다 혹겹으로 나오고, 이게 스타일이 아주 편한 느낌이면서도 핏이 적당히 나오고, 이거는 팔십팔까지도 저 같은 사람은 팔십팔도 맞겠다, 꽉 끼게 지금 해보니까. 그리고 요게 약간 기장이 긴 듯 하면 이렇게 롤업해서 입잖아요. 그래도 괜찮아요. 얘네들은 한 번만 이렇게 접고 입어도, 접어서 입어도 또 그쵸, 이쁘죠. 이렇게 입어도 괜찮아요. 그래서 핑크색도, 이거 흰색도 나오는데 핑크, 지금 제가 노랑을 이렇게 준비해 봤어요. 노랑도 봄에는 뭐 흰, 노랑 만약에 바지를 입을 때 저렇게 흰 티 아니면 검정 티 이런 게 같이 입잖아요. 그럼 노란색도 생각보다 다 잘 어울려요, 아무데나. 그래서 저런 것도 하나 정도는 있으셔도 이쁘지 않을까 싶어서 제가 준비를 해봤는데, 저 노란 바지다가 요렇게 입으셔도 이뻐. 그쵸? 요런 느낌으로 입으셔도 이쁘고, 요렇게 흰 티 요렇게 입으셔도 이쁘고, 요것도 귀엽죠? 요것도 자수, 강아지 자수. 요런 느낌으로 흰, 이 노란 바지 같은 경우는 요런 칼라, 요렇게 지금 블랙 칼라도 잘 어울리고, 지금 요런 느낌으로 이렇게 입으셔도 이쁜 것 같아요. 그래서 요게 색깔이 바지가 노랑하고 핑크가 두 개가 나온다고 요거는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이즈는 팔십팔도 어거지로 맞아요. 편하, 적당히 편하긴 해요. 제가 걸쳐보니까. 어, 요거는 어, 라운드 자켓이라고 우리 고객님들한테 인기가 짱인 요 청 린넨 자켓. 얘, 이런, 이런 린넨 재질 이런 거는 굉장히 이게 얇아요. 그래서 얘네들도 다 사실 초여름까지 입어도 되는 아이들이야. 이런 거는 이제 여름, 여름에 입을 때는 뭐 나시 같은 거나 반팔 입고 하나 걸쳐주잖아요. 그러면 느낌 있고 괜찮지 않을까. 라운드라서 편하고, 그쵸? 그래서 제가 여기다 이렇게 준비를 해봤고, 안에 티가 요 나리꽃 티라고 제가 보여드렸던 거기다 이렇게 입혔어요. 어떠세요? 이렇게 사이즈가 얘는 큼지막해서 좋다 그랬죠? 제가 여기 이렇게 포인트도 이렇게 돼 있어서 이뻐. 나름 뭐 심플하면서도 괜찮아요, 얘는. 근데 요것도 사이즈가 얘는 포켓도 이렇게 이쁘고, 얘는 사이즈가 큼지막해서 제가 좋다 그랬죠? 칠칠팔팔까지 맞는 사이즈인데, 어, 약간 이렇게 할랑하게 입는 옷이긴 한데, 이제 저같이 큰 사람들은 그냥 맞으니까 감사한 마음으로 입는 <laughs> 옷 중에 하나가 이런 옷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저 안에 저 나리꼬티가
있는데? 핑크 색깔 있었어?
핑크하고, 핑크는 지금 밖에 디피가 저기 있어서 빼기 그렇고, 핑크, 초록 칼라가 요 노란색 세 가지 나온다고 제가 말씀드렸던 요 나리꼬티인데, 얘는 사이즈가 별로 제가 안 크다 그랬죠? 사이즈가 큼지막한 티는 아니긴 해요, 저 아이가. 그리고 저 지금 제 바지가 카키색이잖아요. 제가 신상이 들어왔어요. 제가 우리 고객님들한테 보여드리려고. 핑크하고, 색깔이 핑크하고 카키하고 두 개가 들어왔는데, 얘가 어떻게 이쁘냐면 이렇게 일자면서 살짝 이렇게 일자 핏으로 나오는 거 이렇게 딱 보이시죠? 딱 일자 핏. 일자 핏인데 좁은 게 아니라 넓은 일자 핏이에요. 포켓이 큼지막하고 뒤에가 이렇게 걸 여자라고 써 있는 거야. 어떻게 할 거야? 이쪽에 귀엽게. 이쪽은 없어. 그 대신에 이쪽에만 이렇게 있고, 이게 이것도 사이즈가 프리 사이즈인데 칠칠 반까지 입으셔야 될 것 같아. 팔팔이 입으면은 딱 맞을 것 같아. 저는 제가 이런 걸 입어보면 너무 딱 맞아서 이 끈이 필요가 없더라고요, 어떤 때는. 그래서 이제 팔팔이 입었을 때 약간 그 정도 타이트한 느낌이 온다고 보시면 되고, 핑크하고 요렇게 카키색하고 두 칼라, 카키도 이렇게 자세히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런 느낌. 뒤에 이렇게 여기에 걸이라고 써 있어요. 이렇게 뒤에 보이시죠? 걸. 이렇게 이뻐 귀엽게 써 있어요. 이 바지에 걸이라고 예쁘게 써 있어요. 카키하고 요것도 카키. 언니 저기 사다리 바지 있나 봐봐. 하나만 빼줘. 있으면. 카키하고 요 핑크하고 두 컬러가 나오고, 핑크는 요렇게 뒤에 걸이라고 노란 머리에 걸이라고 써있는 요 스타일이 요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요런 거는 통바지라서 입었을 때 굉장히 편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요거는 카키색 마 자켓. 요게 저희가 요것도 많이 나갔던 건데 요게 지금 한 장이 또 있다 그래서 제가 요걸 한번 올려보려고요. 요게 막장이에요. 사실은 이제 더는 없어요. 얘는 누가 달라래도 한 분에는 못 드리는 거예요. 카라가 이렇게 돼 있다 그랬죠, 제가. 이게 적당히 세미 느낌이 나서 점잖은 자석 갈 때도 괜찮고 그냥 편하게 놀러 다닐 때 입어도 괜찮다 그러던 그런 제가 요 스타일의 요 자켓 겸 마이 느낌으로 나왔고, 포켓이 이렇게 양쪽으로 이렇게 있고, 단추가 이렇게 이쁘게 단추 구멍이 하나를 포인트를 줬다 그랬고, 안에가 이렇게 안감이 돼 있어요. 그래서 편해요. 입었을 때 이런 거는 간단하게 입었을 때 편하고, 뒤에도 민자 색감이 이게 카키가 아주 이쁜 카키지 않으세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이, 오, 이 목선이 이런 이렇게 차이나 느낌이 돼서 여기다는 약간 라운드를 입고 스카프를 하거나 아니면 이렇게 후드티를 하나 입으시라고 제가 후드티를 여기다 디피를 해봤습니다. 이 바지도 그냥 기본 바지, 일자핏 바지 나왔던 바지, 바지에다 이렇게 제가 입혀봤어요. 이 바지도 너무 큰 바지만 제가 많이 보여드렸더니 통이 큰 것만 있냐 그래서 제가 좀 작은 거를 입혀 보여드리다 보니까 지금 요런 핏이 저희가 지금 몇 가지가 있어요. 아까 보라색 보여드린 것도 그렇고 스타일이 지금 다 약간 느낌의 일자 핏으로 나와 있는 바지들입니다. 얘네들은 저 바지도 칠십칠 반까지 맞는 바지예요. 위에 자켓은 칠십칠 반까지예요. 위에 자켓도 육육칠칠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어떠세요? 라일락색 보라 이쁘죠? 요건 인기가 계속 짱이에요. 요거는. 요게 이제 면으로 이렇게 돼 있고, 요게 면. 면이라서 이제부터 입기 딱 좋다고 보시면 돼요. 얘도 혹겹이로 나와 있는 아이예요. 근데 디자인이 목선이 이렇게 돼 있어서 우리 엄마들이 좋아하는 목선이에요. 요게 다들 보면은 편한 스타일. 약간 요게 청 자켓 같은 느낌의 단추. 이거 들리시죠? 요 단추라서 굉장히 캐주얼해 보이죠, 옷이. 이런 느낌. 뒤에도 이렇게 나와 있고, 이런 사이즈는 육육칠칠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안에 티가 소년이 멀리 뭐 바라보고 있는 티인데, 요게 색깔이 보라하고 요 라일락색 보라하고 흰색하고 두 컬러가 나왔어요. 두 컬러가 나와서 색깔은 보라색이나 아니면 흰색, 그죠? 근데 면이 진짜 좋아. 이런 애들 면이 진짜 최고인 것 같아. 그리고 팔기장도 여기 한 팔 부 정도 나와서 이제 입기 딱 좋고, 사이즈가 굉장히 커 보이는데 많이 크진 않아요. 근데 제가 봤을 때 이거 한 팔십팔까지 입으셔도 될 것 같아. 팔십팔까지. 근데 이 옷 자체가 박시하게 입는 건 아닌데 팔십팔 분은 적당히 입고 육육칠칠 분들은 좀 할랑하게 입었을 때 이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저 바지가 린넨 바지인데 살, 이게 좀 통바지, 와, 살짝 와이드 통이에요. 완전 크진 않고 이렇게. 그리고 제가 요거 뒤에가 이쁘다 그랬죠? 뒷주머니가 이렇게 큼지막한 게 두 개가 있어 이쁘다 그랬어요. 요것도 인기 짱인 바지 중에 하나예요. 얘도 여름까지 입어도 되는 바지예요. 왜냐면 이게 얇아요. 많이 얇아. 얇아서 굉장히 요새는 추워서 못 입지. 아직은 사실 추울 텐데 이제 나오기는 이런 스타일이 나오니까 제가 이걸 보여드리는 거예요. 어떠세요? 이런 느낌으로. 그쵸? 이쁘죠?
저렇게 입으시고 저희 신발 저런 거 하나 신으시면 딱이에요. 오늘도 저 신발이 편하고 너무 좋다고 또 언니 사드린다고 또 우리 저기 멀리서 주문하신 분도 있으세요. 어, 요거는 레자 자켓, 여전히 인기가 많은 레자 자켓인데 요건 지금 소라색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지금 시원해 보이죠. 느낌이 전체적으로 이렇게 흰 티에다가 이렇게 레자 자켓 하나 입잖아요. 시원해 보이고 이게 가죽이 아니고 레자라 그랬죠. 너무너무 이게 부드럽고 좋아요. 받으신 분들이 다 너무 좋-
응.
어, 요게 소라 색깔하고 그 다음에 요게 지금 카키색이 하나가 두른 게 있어서 요것도 딱 한 장밖에 없긴 해요. 요것도 한번 마음에 드시는 고객이 있으면 요것도 이제 찜 얼른 하시라고. 카키가 멋쟁이 색인 거 아시죠? 완전 멋쟁이 색이긴 해요. 이 카키 색깔은. 요렇게 디자인이 포켓이 요렇게 있고 레이어드해서 입은 것 같은 느낌의 요런 점퍼라고 얘기했고, 뒤에 프릴이 있고 뒤에도 마찬가지로 뒤에도 요렇게 레이스가, 그쵸? 그래서 이거는 얘네 같은 경우는 세미 정장 느낌이 나서 결혼식장 같은 데 갈 때 입으셔도 괜찮고 어디 점잖은 자세 갈 때도 괜찮고 놀러 갈 때도 괜찮고 다 입어도 때 괜찮은 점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요 바지가
바지.
되나 마나 뭐 멋지지. 이런 느낌이에요 지금 이게. 그리고 요 바지가 아, 신상이 제가 오, 바지가 오늘은 신상을 조금 많이 좀 놓았어요. 바지를 바지가 너무 다 계속 비슷한 게 있는 것 같아서. 근데 바지들이 대체적으로 좀 다 통바지긴 한데 이 바지 어떠세요? 여기 앞에 주머니가 크다만 게 두 개가 있고 뒤에도 포켓이 이렇게 이렇게 뒤에 포켓은 작고 앞에 포켓이 이렇게 크네.
크다만 거.
그쵸? 그리고 사이즈도 적당하고 통도 적당해요 얘는. 근데 얘가 사이즈가 팔십팔까지 가능한 사이즈라고. 우와 우와 짱이다. 팔십팔도 헐렁하겠다. 팔십팔도 이거는 구구도 맞게 생겼네. 찍 늘려놨을 때 느낌은. 근데 이렇게 편한 느낌의 이런 느낌의 옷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자체가 원단이 진짜 좋아요.
대편,
다 워싱이 다 빠지고 이런 거는 원단에 대해서는 고민할 필요가 없는 그런 옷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돼요. 얘도. 근데 또 이 느낌만큼 좋은 바지가 또 요거는 제가 이제 디피를 못했는데 이 바지도 또 이렇게 이거는 이제 여름까지 입을 수 있는 바지예요.
네네.
린넨이죠? 여기 아시죠?
낸내 백.
이렇게 포켓이 양쪽으로 이렇게 있고 뒤에도 있고 지금 이게 같은 피스로 나온 거예요. 청이고 요거는 린넨이고 이 린넨이 사실 한여름용인데 벌써 나왔어요. 얘는, 얘는 좀 오버를 했어요. 사실은 얘가 얘도 사실 지금 입기도 좀 썰렁한데 얘는 좀 너무하긴 해요. 근데 이제 나와서 어쩔 수 없이 제가 이것도 보여드리는 겁니다.
어, 요거는 면 남방인데 면이 굉장히 얇고 부드러운 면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보이시죠? 가운데 하나 이렇게 요것도 다 단추 하나하나도 굉장히 신경 써서 만들었다고 제가 말씀드렸던 그 남방. 요것도 밑에 싸게, 단추도 싸게로 돼 있어. 어, 보이시죠? 이렇게 싸게 가운데 요거 포인트, 두 번째도 포인트. 원단이, 아, 이 원단을 만져보라고 싶어. 이런 거는요, 원단이 너무 좋아서. 근데 기본 핏의 남방이긴 한데 이렇게 어떠세요? 너무 이쁘지 않으세요? 이게 은근한 색깔이 들어있어요. 여기 약간 연두빛도 들어있고 살짝 핑크빛도 들어있고, 그래서 은근 이렇게 자세히 보면 색감이 아주 이쁜 색깔이에요. 얘 남방이. 그래서 요거를, 요거는 사이즈가 육육칠칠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고, 이 바지가 청색하고 요 겨자색 바지가 두 종류가, 이게 제가 두 가지가 있다고 그랬던 바지 주머니가 이렇게 돼 있어요. 여기는. 그리고 뒤에도 포켓이 이렇게 크다맣게 두 개. 근데 요것도 바지가 굉장히 편한 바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냥 기본 핏이면서도 완전 너무 와이드하지도 않고 그냥 편하게 입을 수 있는 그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 그런 바지입니다. 이 바지도. 그리고, 그리고 요 남방도, 요 남방도 아주 이뻐요. 화이트인데 여기 꽃이 코사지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 굉장히 이게 포인트가 되는 거 아시죠? 얘도 아주 예쁜 남방. 얘도 흰 남방이죠. 그렇지만 얘는 또 반전이 있는 아이예요. 흰 남방 기본 핏. 얘는 기본 스타일인데 안에다 뭐 좀 입힐 거야. 얘가 뒤에가 보면 또 대박. 어떠세요? 너무 이쁘죠? 얘는 남방으로 입어도 되고 안에 뭐 하나 입고 이렇게 오픈해서 입잖아요. 그러면 약간 자켓, 이게 좀 뭐라 그래야 될까, 자켓 느낌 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남방이라고 얘는 보시면 돼요. 이렇게 안에다 뭐 하나 입고 입으면 이렇게 오픈해서 입잖아요. 그러면 자켓 느낌 나는 그런 남방이라고 보시면 되는 얘는 그런 아이입니다. 뒤에가 너무 멋있지 않으세요? 어, 너무 멋있어 색감이. 그리고 얘가 지금 제가 요 청바지를 여기다 입혀봤는데 요 청바지가 보이시죠? 여기 밑에 카브라가 돼 있고 이렇게 선이 돼 있고, 근데 얘는 밑에가 요거 살짝 한짐, 우리 저기 속초 고객님 말씀대로 한짐이에요. 여기가 한짐인 <laughs> 바지인데 이런 바지는 저는 일반 지금 제가 입은 바지가 이 바지인데 저는 겨울 버전을 입었는데 이게 지금 봄 걸로 나왔어요. 이렇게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스타일이라고 보시면, 제가 입은 거 똑같은 거예요. 이렇게 포켓 있고 뒤에 주머니 이렇게 작은 주머니 귀엽게 있고 밑에 다 이렇게 단이 카브라 같이 돼 있어서 입었을 때 제가 키가 작아서 그런지 한 구 부 정도 저는 내려오더라고요. 근데 크신 분이 입었을 때는 뭐 칠 부, 팔 부로 입어도 되는 그런 옷이고, 저같이 작은 분은 그냥 입었을 때 적당한 길이라고 딱 보시면은 될 것 같은 그런 바지입니다. 얘는 저 남방, 저 이 남방 너무 멋있어요. 고객님도.
강추. 그쵸? 아, 어떻게 이렇게 멋있게 색감을 이렇게 나염을 잘할 수 있을까 내가. 원단도 너무 좋은 원단이고 저건 진짜 아, 합격이 합격. 어, 요것도 가디건인데 여름 가디건이라고 제가 설명했었죠. 그 여름 가디건이에요. 요게 이게, 이게 만졌을 때 느낌이 시원해요. 이건 포근한 게 아니라 약간 시원한 느낌이에요. 요런 실이거든요. 이게 실이 면실이라고 보통 얘기하죠. 기본 스타일. 이렇게 돌돌이로 목선도 돌돌이고 사이즈는 생각보다 크지 않아서 육육칠칠 사이즈라고 제가 말씀드렸던 가디건입니다. 이 바지는 이렇게 고무줄 바지, 편한 바지, 엉덩이에 포인트가 이렇게 언발로 돼가 주머니가 포켓이 언발로 돼 있다 그랬던 바지고, 사이즈 그냥 심플하고 괜찮지 않으세요? 이런 느낌? 그냥 편하게 입는다고 생각하시고 이런 거는 하나씩 그냥 가볍게 입으시면 되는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기본 스타일로 어떠세요? 그냥 기본 느낌. 어, 그리고 제가 오늘은 요게 지나오는데 너무 멋있어서 가방을 준비를 해봤어요. 어떠세요? 가방. 요거는 캡처를 하셔야 돼요, 우리 고객님들. 사이즈가, 사이즈도 큼지막하고 요게 원단이 그냥 이런 면, 아니 레이온이라 해야 되나? 그런 원단이에요. 그리고 안에도 이렇게 그냥 잘 돼 있어요. 멋스럽게. 포켓이 하나 있고 그냥 저렇게 편하게. 근데 이게 좀 멋스러운 것 같아요. 색감이 너무 예뻐서. 그쵸? 너무 이쁘죠? 색깔. 요 색깔 있고, 그 다음에 요 무늬도 있고, 요 무늬 아시죠? 어떤 무늬인지? 요런 무늬. 앞뒤 똑같아요. 얘도 있고, 그 다음에 예, 요 무늬 아시죠? 요 말무늬. 이 말이 어떤 무늬인지 아시죠? 제가 얘기 안 해도 다들 아시더라고. 이렇게 안감은 다 이렇게 주황으로 이렇게 넣어서 조금 포인트도 있고 멋스러운 것 같아. 괜찮은 것 같아서 이게 제가 이거 준비를 해봤어요. 요 가방은 제가, 요 가방은 가격을 제가 말씀드리는데, 가방은 만 팔천 원에 제가 드릴 거예요. 요것도 말무늬, 이 말그림 뭔지 아시죠? 말그림이 좀 멋있긴 해요. 요게. 그래서 요런 느낌으로 지금 나와 있는 거니까 요걸로 하셔도 되고, 가격은 요 말그림은 제가 그 가격에 드릴 거고, 그리고 요게 이제 우리 고객님들이 감사하게 너무 신발을 주문을 많이 해주셨어요. 근데 신발을 받으신 분이 너무 예쁘다고 오늘 주문하신 분이 입어 신었는데 너무 편하고 좋다고 언니 사드린다고 하나 또 주문하시더라고요. 감사합니다, 고객님. 멀리 계신데. 이렇게 칼라가 검정하고 흰 색깔이 나오고요. 요거는 에나멜이라서 반짝반짝하니 여름에 신었을 때 시원해 보이고 괜찮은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리고 이렇게 민자도 나와 있어요. 근데 요거는 요번에 이제 무광이 추가가 됐어요. 요런 느낌도 괜찮지 않을까 싶고, 그리고 제가 요런 요런 것도 편하게 신기는 얘도 괜찮다 그랬더니 얘도 주문이 많이 들어갔던 아이고, 그 다음에 요거 지금 이 화이트 느낌으로 들어가다 보니까는 이게 시원해 보인다고 또 얘도 고객이 주문이 요것도 많이 들어왔던 신발 중에 하나예요. 시원해 보이고, 그리고 이게 다닐 때도 이게 굉장히 이게 편해요. 발이, 신발이. 그리고 요게 무늬가 이게 가죽이에요. 보이시죠? 전체 다 이게 자수 그림의 가죽이에요. 요게 지금. 그래서 아주 고급져 보이고 괜찮지 않을까 싶어요. 제가 오늘도 이렇게 보여드렸고요. 우리 고객님들 너무 감사하고, 아, 그리고 자, 가끔씩 이제 고객님들이 가격을 오픈 안 한다고 저한테 많이 혼내키거든요. 근데 가격은 제가 거기다가 밑에 댓글로 달아놓긴 하는데, 가격을 오픈하면 안 되는 물건들이 저희가 좀 있어요. 그래서 제가 가격을 오픈 못하니까 궁금한 사항은 조금 불편하시더라도 문자나 전화 주시면 제가 친절히 답해 드리겠습니다. 알겠죠? 고객님들 너무 감사하고요. 너무 물건이 조금 단가가 있는 게 그만큼 물건이 퀄리티가 있어서 저희가 단가가 있는 거예요. 비싼 건 아니고 물건이 <laughs> 비싼 거니까 마음 푹 놓고 그냥 일단 받아보세요. 받아보시고 좋다고 생각하시면 구-, 구매해 주시고, 그리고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죠. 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감사합니다.